대학교 같은데 그 평생교육원에도 있고 아니면은 그 사이버 교육과정에서도 있고 있어서 한번 찾아봐요. 그 미술치료 심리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 다른 쪽의 이 기타 등등 학모들하고 어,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만들어 가지고 어, 뭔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. 내가 생, 어, 내가 생각할 때는 자기가 어떤 어떤 것들을 지금 공부를 해서 뭘 해가 있는지, 청소년 심리, 유아교육과 나아가 청소년 심리도 괜찮은데, 음, 일단 한번 접근해 보세요. 어, 상담 심리를 하든지, 상담 심리를 하든지, 아니면 치료 심리를 하든지, 뭐를 하나를 해가지고는 그 미술 치료 심리 같은 게 조금 음, 접근하기가 좀 좋아. 아, 그, 그런 거를 해보면, 어, 어, 굉장히, 이 타로 카드가 굉장히 간단한 것 같은데도 이 타로 카드 한 장 속에는 모든 에너지가, 모든 그 상담 기법이 다 들어가가 있어요. 미술, 미술, 그림으로 보는 미술 심리, 이렇게 구조로 보는 도형 심리, 여기에 칼라 심리, 숫자가 나오는 수리, 수비학, 막 모든 게 다 나오거든. 그래서 사람들이 타로 카드가 정확하다고 하는 것은 심리 상담에 있어서 볼 수 있는 거, 우리는 그냥 무심히 타로 카드의 그림만 보는 것 같지만 요 그림 속에서 자기네들의 어떤 그 지금 성격적인 것까지도 다 여기서 다 찾아낸단 말이야. 그래서 어 미술 심리나 이게 그런 것들이 사람들한테 보여주기가 좋은 것이라서 미술 심리를 알아보고 그걸 한번 해봐요. 그러면 자기가 뭔가가 장착이 되면 음, 에너지가 막 살아나면 일단 그때부터는 두려울 게 없어. 그죠? 어, 어딜 가가지고는 뭐 다른 그 교육기관이나 다른 기관에서도 뭔가가 있으면 또 선생님 또 서로 데려가려고 할, 할 수도 있고, 그죠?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렇게 하면은 그 <laughs> 자, 대화가 끝나는 거와 동시에 마스터 좋은 카드로 마무리하려고 했더니 그러면은 축배를 들 일이 생길 겁니다 했어요. 그죠? 자, 좋은 일이 생길 거니까 꼭 공부해서 지금의 다운된 상태에서 좀 벗어나세요. 음.